정리한다면은 음, 철거지원금 최대 사백, 그리고 취업을 했을 경우에 어, 백만 원 더해서 이제 최대 이제 오백만 원까지가 이제 확보가 되는 것이죠. 자, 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철거지원금 음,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공인 컨설턴트 강기우입니다. 어, 철거지원금 관련 변동사항이 생겨서 어, 요 영상을 다시 이제 업로드를 하는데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순이고요. 금액 관련 변동이 생겼습니다. 음, 철거지원금이 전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 오늘 처음 알게 돼서 이제 검색을 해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이미 알고 있었던 분들 또 이 영상을 어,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금액 변동이 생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 그리고 기존에 알고 계셨던 분들 두 분 다 만족하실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어, 제가 공인 컨설턴트로 지금 철거지원금 관련 업무를 삼백 건 이상 하고 있고요. 그냥 이 영상 하나로 어, 끝내시면 됩니다. 다 담아왔으니까 깔끔하게 이걸로만 정리하시면은 전체적인 맥락은 다 이해하실 수 있으세요. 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제가 어, 간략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이걸로 하나로 딱 종결하시면 됩니다. 질문 일. 어, 철거지원금은 최대 사백만 원까지입니다. 어, 이게 기준이 있는데요. 한 평당, 한 평당 이십만 원. 금액이 좀 올랐죠. 그리고 최대 지급 상한액은 사백만 원입니다. 이것도 금액이 조금 올랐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영상 기준으로 어, 최대 지급액은 사백만 원, 평당 이십만 원이구나. 예를 들어서 내 매장이 어, 십 평수 기준입니다. 열 평이다. 그러면은 얼마가 될까요? 이십만 원이니까 이백만 원이 지급이 되겠네요. 그렇죠? 평당 이십만 원, 열 평이니까 이백만 원. 어, 근데 내 매장이 가령 뭐 오십 평이다. 그러면 뭐 쭉쭉쭉 금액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대 지급액인 사백만 원까지만 받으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이렇게도 많이 생각을 하세요. 내가 견적을 뭐 평수 무관하게 한 오백만 원 받았다. 그 오백 지급이 되는 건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일단 평당 기준으로 해서 정산을 할 것이고, 최대 사백만 원을 넘어가는 큰 평수면은 아무리 견적을 많이 고액을 받아오더라도 사백만 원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기준 잘 생각하셔가지고 아, 평당 이십, 최대 사백만 원이구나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가장 간단하시겠습니다. 반드시 철거를 해야 되는가? 맞습니다. 철거를 하지 않고 폐업 신고만 하시면은 받으실 수 없습니다. 반대로 철거는 했는데 폐업 신고를 하지 않고 이전을 해서 한다. 요것도 안 됩니다. 두 가지 다 만족하셔야 돼요. 철거도 하셔야 되고 반드시 폐업 신고까지 마치셔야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철거업체 선정은 누가 하는가? 사장님께서 잘 아시는 업체가 기존에 뭐 이미 있었다. 그 업체랑 손잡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찾아보셔가지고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아서 아, 이 업체가 가장 나랑 어, 결이 잘 맞는 것 같다. 그 업체와 어, 계약을 하시고 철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중요한 건 뭐, 뭘까요? 전자세금 계산서를 반드시 그 철거 업체로부터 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꼭 뭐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아니고요. 가끔 가다가 철거 다 끝난 다음에 종이 세금 계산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미리 체크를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못 받으세요. 예. 반드시 전자세금 계산서, 아는 길도 물어가라. 예, 견적 받으면서 공공기관으로부터 내가 어, 철거지원금 보조를 받는데 전자세금 계산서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어, 되는 경우가 많기는 해요. 그래도 물어보고 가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너무나도 중요한 주요 서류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질문 사. 서류가 평균, 그러니까 한 열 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사이가 이제 필요한데, 일 차 서류, 이 차 서류로 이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이 철거지원금 지원과 더불어서 행정 업무도 정부 지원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정 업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한다면은 철거지원금 받는 것도 무료, 철거지원금을 받기 위한 행정 업무 대행도 무료. 한 세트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편리하게 빠르게 어, 지원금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이죠. 서류가 복잡하시면은 이 서류 업무 백 퍼센트 국비 지원을 통해서 어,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컨설팅 제도라고 하거든요. 서울 지역은 제가 담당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요거 꼭 체크해 두시고요. 어, 그리고 취업하면 백만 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철거지원금 관련해서 최대 오백만 원인 게 바로 이 이유죠. 취업하면은 전직장려금을 통한 어, 백만 원이 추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대 사백만 원, 취업하게 되면 백만 원. 그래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 가능한 것이죠. 어, 취업을 하지 않고 교육만 받으셔도 사십만 원까지는 받으실 수 있으세요. 이 부분도 컨설팅 때 자세하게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취업을 하지 않고 나는 재창업을 하겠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수 있죠. 재창업 시에도 어, 갚지 않아도 되는 정부 지원금이 최대 이천만 원까지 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선착순이 아니고요, 선발순위입니다. 선정이 되실 수도 있지만 탈락이 되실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뭐, 어, 지원 이 절차가 워낙 간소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이상 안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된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실물로 제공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요 부분도, 어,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한다면은, 음, 철거지원금 최대 사백, 그리고 취업을 했을 경우에, 어, 백만 원 더해서 이제 최대 이제 오백만 원까지가 이제 확보가 되는 것이죠. 앞서 안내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절차라든가 순서라든가 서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복잡할 때는 깔끔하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컨설팅 제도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스마트합니다. 비용도 들지 않고 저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어떠한 비용도 발생시켜드리지 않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어, 서울 권역이기 때문에 도와드릴 수 있고, 서울이 아니더라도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을 주세요. 제가 직접적인 도움 못 드리더라도 질문 답변은 얼마든지 도와드릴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어, 철거지원금 관련된 최대 오백만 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